제 약간 보수적인 면이 좀 있어서 예, 조금 보수적인 면이 조금 조금 있어서 어.
도망의
약간 예의 없는 거. 내가 굉장히 밝게 이렇게 뭔가 인사를 했는데 갑자기 그냥 그냥 막 약간 이것도 약간 예의에 많이 그랬어요.
누가 누가 그랬나 봐요.
그냥 이렇게 하신다든지. 재차 말씀드리자면 제가 안녕하세요를 했으면 대답은 안녕하세요로. 안녕하세요를 했으면 대답은 안녕하세요로. 팬 몬베베 여러분도 와, 와 계시니까 저 대표적으로 뭐 한 가지 예의에 대한 것도 설명을 또 드릴게요.
네. 네네네. 네. 아, 예의.
너무 좋아.
아, 기현 씨가 생각하는 예의에 대한 철학.
자, 예의에는- 예의의 제일 첫 걸음은 인사입니다.
네네.
인사.
인사.
네. 인사.
네.
인사라 함은 그 인사를 하는 두 명이서 서로의 안부를 물으며 안녕하냐라고 묻는 거기 때문에 어, 이런 경험을 굉장히 많이 겪은 저로서는 굉장히 좀 불쾌한 게 좀 많지만 하나 말씀드릴게요.
중요하죠.
제가 만약에 지나가면서 어떤 분이 자신에게 안녕하세요라고 한다.
네네네.
그러면 대답이 네 혹은 고개 이렇게 끄덕이거나 네가 나오는 게 절대 아닙니다. <laughs> 여러분, 그거는 예의 어긋나요.
아, 그렇죠, 그렇죠. 네네.
안녕하세요로 갔을 때는 안녕하세요로 돌아오는 게 맞습니다.
예.
안 좋은 예를 보여드릴게요.
네, 네.
이거 정말 아닙니다.
아, 이거 안 됩니다.
이거 안 돼요.
네네네.
돼요.
네네.
표본은 어, 안녕하세요.
네. 아,
정석이네요.
서로 얼마나 기분 좋고 좋습니다.
시작. 할게요.
Seven years 동안 culture를 너의 몸으로 받아들였지만 음. 형은 굉장히 보수적인 집안에서 자랐어. 보수적인 집안에서 자랐어. 그래서 아무리 우리가 몬스타엑스지만 나체로 있는 몬스터를 볼 줄 몰랐어.
아, 칭찬인 거구나. 아, 칭찬인 거구나. 그렇구나.
아, 이거 진짜로 되는 거야?
칭찬 들을 수도 있죠.
진짜로
아, 그랬구나, 그랬구나는 마음이니까.
실오라기 아니더라도 속옷 정도는 음, 뭐 이제 어, 걸치고 활보를 해줬으면 좋겠다.
어.
너 지금 반말하는 거야? 너 지금 인사 똑바로 네.
아니!
하고 싶다 그래서 시켜줬는데.